오늘 우리 이제 어제의 말씀에 이어서 우리 이스라엘 장로들이 선지자에게 찾아와서 하나님의 뜻을 물어보는 내용이죠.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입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를 통해 말하기를 너희들이 구할 것은 회개가 먼저다라는 거예요. 지금 당장 해방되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너희들의 죄를 회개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지나간 역사를 말씀하십니다. 광야에서 1세대가, 출애굽 1세대가 보였던 그 내용들, 출애굽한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안식일과 하나님의 말씀과 모든 은혜를 다 지켜야 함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광야에서, 애굽을 나와서 광야에서 하나님을 온전히 섬겨야 함에도 불구하고 불순종하고 광야에서 우상을 숭배했다. 안식일을 지키지 못했다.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역사를 쭉 되돌아보면 안타깝지만 우상 숭배와 불순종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가나안 땅으로 들여보내지 못하고 자기들이 불순종했기 때문에 그들은 1세대들의 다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출애굽 2세대, 다음 세대들이 이제 하나님의 은혜로 이제 가나안 땅에 여호수아를 앞장서서 들어가게 되죠. 그래서 민수기 말씀에 우리가 지난번에 함께 묵상했을 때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역시 하나님만을 온전히 섬기고 우상을 숭배하지 말고 하나님만을 높이라, 하나님만을 예배하라. 가나안 땅의 그 이방 사람들 우상 숭배에 끌려가지 말아라 그랬어. 그런데 안타깝게도 그들이 또 부모 세대처럼 불순종하게 됩니다. 안식일을 더럽히고 우상을 숭배하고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말씀들을 이렇게 쭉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어요. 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만 섬기며 하나님만 예배하며 산다는 것이 하나님이 그토록 원하시고 하나님이 바라는 그러한 생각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지 못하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 마음이 얼마나 아프셨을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셔서 그들에게 좋은 것을 주시고 그들을 인도하시고 적들로부터 막아주시고 여러 가지 하나님은 백성들에게 좋은 것을 계속 주시려고 하는데 문제는 뭐죠? 이들은 하나님을 끊임없이 반역하고 배반하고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다 하는. 그래도 하나님은 그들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만약에 오늘 이제 이 말씀이 뭐냐면 원래 하나님의 뜻대로 했더라면 이 출애굽 1세대처럼 1세대들이 어떻게 됐죠? 불순종하고 우상숭배하고 또 하나님 말씀에 거역함으로 광야에서 어떻게 됐어요? 다 죽였어요. 그러면 원래 같았으면 이 2세대들 역시 똑같이 불순종하고 우상숭배하니까 어떻게 돼요? 다 죽었어야 돼요. 그래서 앞에서 얘기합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너무 진노하셨어. 우상숭배하고 하나님 섬기지 않고 불순종하는 너희들을 보면서 원래 너희들도 역시 너희 부모 세대처럼 다 죽었어야 되지만 하나님이 차마 그렇게 하지 못하시고 참으시고 여러 나라로 쫓아버리기로 결심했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이방인들 중에 흩어지고 포로로 끌려가게 되고 다행히 죽지는 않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전쟁으로 다 죽을래 아니면 포로로 끌려갈래? 그럼 뭐라 그러겠어요? 포로로 끌려가는 게 낫다고 하지 않겠습니까? 오늘 13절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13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나 이스라엘 족속은 광야에서 내게 반역했다. 내 법령과 규례를 지키는 사람은 그것으로 인해 살 것이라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내 법령에 따르지 않았고 내 규례를 거부했다. 그리고 그들은 내 안식일을 철저히 더럽혔다. 그래서 내가 광야에서 내 진노를 그들에게 쏟아부어 그들을 멸망시키겠다고 말했다. 지금 그 1세대들을 말하는 것이죠. 광야에서 철저하게 하나님은 은혜를 주셔서 살게 하시는데 그들은 거역했다는 거예요. 12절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한 내가 그들에게 나와 그들의 사이에 징표로 안식일을 주었는데 그것은 나 여호와가 그들을 거룩하게 한다는 것을 그들로 하여금 알게 하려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우상숭배하는 그 애굽에서 끄집어내서 어떻게 해요? 거룩하게 하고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 말씀에 따르게 했는데 그들은 끝까지 이 일을 행하지 않았다.
16절을 같이 보겠습니다. 16절 시작. 그것은 그들이 내 규례를 무시하고 내 법령을 따르지 않았습니다. 안식일을 더럽혔기 때문이다. 그들의 마음이 그들의 우상을, 이 말씀이 계속 나와요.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했다. 말씀을 따르지 않았다. 안식일을 더럽혔다. 우상을 쫓아갔다. 그래서 그들은 원래 죽었어야 되는데 17절입니다. 시작. 그러나 내 눈이 그들을 불쌍히 여겼다. 그들을 멸망시키지 않았고 광야에서 그들을 전멸시키지 않았다. 원래는 어떻게 써야 돼요? 다 죽어 전멸했어요. 그러니까 이들의 죄를 생각해 보면 다 죽었어야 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세의 기도로 말미암아 이들이 살게 된 것이죠. 하나님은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기본적인 그 역사관은 출애굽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유월절 또 광야를 지내고 이제 또 가나안에 들어가고 제일 중요한 역사죠. 애굽에서 노예로 살던 이스라엘을 건져서 광야로 인도하셨는데 이 출애굽이란 건 단순히 장소의 이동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으로 세우는, 한번 따라합시다. 언약적 사건. 이 출애굽이라는 건 하나님의 언약을 세우는 사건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들에게 단지 그냥 광야로 와서 좀 고생해 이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율례와 규례를 주셔서 십계명을 주시고 이것을 지켜 행하면 너희들은 생명을 얻게 될 것이다. 안식일을 지켜라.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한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주일을 지킨다는 것, 예배한다는 것은 어떤 의미입니까? 하나님의 거룩함에 우리가 동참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거룩함을 힘입는 거예요. 우리가 거룩한 은혜를 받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은 반역하고 하나님을 무시하고 안식일을 더럽히고 하나님은 이들을 다 진멸하려고 했는데 다행히도 그들을 전멸시키지는 않았다는 거예요. 왜? 이방인들이 볼 때 야, 저들이 다 없어지고 진멸당하면 혹여나 하나님의 영광이 가려지지 않을까. 그래서 1세대들은 비록 죽었지만 2세대들에게는 18절 같이 보겠습니다. 18절 시작. 그리고 내가 광야에서 그들의 누구에게요? 자손들 2세들에게 말했다. 너희의 조상들의 법령을 따르지 말고 그들의 규례를 지키지 말고 그들의 우상들로 너희 자신을 조상들로 너희 부모 세대 1세대들을 따르지 말아라. 그들은 다 죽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처음에 다 진멸시키려고 했다가 그냥 40년간 뺑뺑이 돌면서 서서히 죽게 했죠.
19절입니다. 시작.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다. 내 법령을 따르고 내 규례를 지키고 그것을 행하라. 20절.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 그것이 나와 너희 사이에 징표가 돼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임을 너희가 알게 될 것이다. 안식일 거룩하게 지켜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될 것이다. 그래서 이 세대들에게는 철저하게, 비록 너희 부모 세대들은 그렇게 광야에서 한 명씩 다 죽어갔지만 너희 후손들이라도 하나님 말씀 지켜라. 똑같이 나오죠. 21절에도 안식일을 지켜라. 규례를 행해라. 근데 문제는 뭐예요? 이 2세들 역시 21절 다시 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그들의 자손들이 내게 반역했다. 사람이 그대로 지켜 행하면 그로 인해 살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내 법령을 따르지 내 규례를 지켜 행하지 않았다. 그리고 그들은 내 안식일을 더럽혔다. 그리하여 내가 내 진노를 그들에게 쏟아부어 광야에서 그들에게 분노를 발할 것이라고 말했다. 22절. 그러나 내 이름을 더럽히지 않기 위해 나는 내 손을 거두었다. 그래서 내가 이스라엘 사람들이 끌고 나온 것을 본 저 이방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내 이름이 더럽혀지지 않도록 했다. 그들은 내 법령을 따르지 않았다. 규례를 지켜 행하지 않았다. 계속해서. 그러니까 너무나 안타까워. 부모 세대 역시 광야에서 죽게 됐죠. 그런데 이 다음 세대들은 누구를 말하는 거예요? 이 가나안 세대를 말해요. 가나안 땅에 들어갔어요. 그런데 그들 역시 안식일을 더럽히고, 24절이죠. 24절 시작. 이것은 그들이 내 규례를 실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내 법령을 무시하고 내 안식일을 더럽혔어. 그들의 눈이 자기 조상의 우상을 계속 똑같이 반복돼요. 23절도 시작. 또한 광야에서 내 손을 들고 그들에게 맹세했다. 내가 그들을 이방 사람들 가운데 흩어버리고 여러 나라에, 지금 이 말씀입니다. 두 번째 세대 역시 하나님 말씀을 주고 안식일 지키고 거룩히 지켜, 십계명 잘 지켜 그렇게 말했는데 그들은 따르지 않고 안식일을 더럽히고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 있게 되었다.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광야는 광야라고 불순종하고, 애굽은 애굽이라고 우상숭배하고, 광야에서는 우상숭배할 게 없으니까 만들어서 우상숭배하고, 그 가나안 땅에 갔으면 하나님을 잘 섬겨야 되는데 가나안 땅에 가서 또 그 주변 사람들의 우상숭배에 또 영향을 받고. 그러니까요, 뭐 하나 제대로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들이 없는 거예요. 오히려 이 가나안 땅에 와서는 더 심각해요. 그들의 자녀들을 몰렉에게 바치는 끔찍한 죄를 저질러요. 그러니까 우상을 그냥 숭배하는 정도가 아니라 인신제사, 자기 자식들을 우상에게 갖다 바치는 제사를 지어요. 하나님이요, 얘네들은 부모 세대보다 더한 거예요. 이들이 왜 그렇게 불순종하냐? 원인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따라보겠습니다. 완고한 마음. 두 번째, 불순종. 첫 번째는 완고한 마음이에요. 이게 뭐예요? 교만이에요. 강팍한 마음. 마음밭이 좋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온전히 귀하게 여기고 순수한 마음이 돼야 되는데 마음밭이 좋지가 않아요. 그리고 불순종이에요. 여러분, 이것은 단지 광야의 이스라엘 이야기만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일 수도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는데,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축복하시고 은혜를 주셨는데 여전히 우리는 끝까지 불순종하고 우상을 따라가고 안식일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잃어버리고 여전히 하나님보다 다른 곳에 끌려다니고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고 그렇게 산다는 거예요. 25절을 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그들에게 선하지 않은 법령과 그것을 의지해서는 살지 못할 규례를 지었다. 마지막 26절. 그들의 모든 첫 아이를 불에 태운 제물로 드리게 그들을 부정하다고 선포했는데 이것은 그들을 놀라게 내가 여호와임을 그들로 하여금 알게 하려는 것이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 백성들을 지금 역사를 쭉 얘기하면서 왜 얘기합니까? 너희들은 지금 바벨론의 강대국의 포로로 끌려가는 이 모든 포로기는 이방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이 너희들을 어떻게 하신 것이다? 흩어 버리신 것. 원래는 어떻게 써야 돼요? 다 죽었어야 되는데, 부모 세대들처럼 다 한 명씩 죽었어야 되는데 그나마 하나님의 은혜로 이방 사람들에게 흩어버려서 포로로 끌려가게 한 것이다. 지금 오늘 이 얘기, 역사를 이야기하는 것은 지금 장로들이 찾아와서 도대체 우리가 언제 회복됩니까? 도대체 언제 해방됩니까? 지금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지금 해방이 중요한 게 아니라 너희들이 왜 포로로 끌려갔느냐? 하나님 말씀을 무시하고 안식일을 더럽히고 우상을 숭배, 그 세 가지를 계속 얘기합니다. 이것이 단지 너희들의 그냥 현재뿐만이 아니라 부모 세대 그 전부터 계속해서 계속해서 이어져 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이들을 회복시킬 이유가 있어요, 없어요? 이유가 없는 거예요. 다시 돌이키라는 거예요. 회개하라는 거예요. 한번 더 합시다. 회개만이 살 길입니다. 회개만이 살 길이다. 하나님 앞에 돌이켜라. 오늘 우리가 이것을 생각해 볼 때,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순종하고, 오늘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을 귀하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또한 안식일을 거룩하게, 안식일을 지킨다라는 것, 주일을 지킨다라는 것, 하나님을 우리가 인정하는 하나님의 거룩함에 동참. 그래서 제가 이렇게 보면서 야, 예배라는 게 진짜 중요한 거구나. 왜냐하면 예배라는 게요, 우리가 한 주 동안 여러 가지로 우리가 바쁘게 살지만 그 예배를 통해서 정말 하나님의 은혜에 우리가 동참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거룩함을 힘입는 거예요. 그리고 우상숭배에서 떠나가라. 그러니까 우리가 지나온 말씀들을 쭉 이렇게 생각해 보면요, 인간이 자기의 힘으로 과연 우상숭배를 이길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야, 거의 불가능한 일이다라고 할 정도로 이게 자기의 힘으로 이 우상숭배의 엄청난 이 파고드는 그 문화를 이겨요, 못 이겨요? 못 이긴다. 이것을 저는 오늘날 우리가 이렇게 적용을 해보면 오늘날 이 사회 문화, 정말 하나님보다 다른 것에 우리를 마음을 빼앗기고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가져가는 그 많은 것들, 하나님보다 더 좋아하고 더 사랑하고 더 의지하게 만드는 수많은 것들, 그 많은 것들에 똑같이 우리가 영향을 받는다. 쉽지 않다는. 야, 제가 이 말씀을 이렇게 쭉 보면서 정말 하나님만을 섬긴다는 것, 정말 하나님만을 예배하고 하나님만을 높인다는 것, 하나님만을 우리가 섬긴다는 것, 이거요 정말 보통 일이 아니에요. 정말 우리가 결단하지 않아요. 정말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는 것도 마찬가지. 여러분, 10명의 병자가 고침받았지만 몇 명만 돌아왔죠? 예수님 앞에 한 명 돌아왔어요. 12명의 정탐꾼을 보냈는데 그 중에 여호수아 갈렙만 믿음의 말을 해요. 야, 우리가 하나님을 안다고 하지만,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지만 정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을 귀하게 여기는 그러한 겸손한 주의 백성을 찾는다는 건 쉬운 것이 아니다. 정말 하나님 앞에 우리가 결단해서 하나님은 어떻게 하든지 하나님의 말씀 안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돌아오기를 원하시는데 인간들은 끊임없이 그토록 불순종하고 벗어나고 벗어나고 어떻게 하면은 하나님 무시하고 우상을 따라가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이들의 삶을 보면서 하나님이 결국은 이들을 포로로 끌려가게 만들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마음으로 나아가야 되는 줄 믿습니다. 회개만이 살 길이다. 이스라엘의 회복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더 중요한 것은 회복이 아니라 회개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우리의 삶에도 하나님 날마다 회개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우선순위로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삶을 살게 하소서. 예배를 통해 우리가 거룩함을 힘있게 하소서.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 말씀을 온전히 따르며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가는 거룩한 주의 백성 되게 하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끊임없이 붙잡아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믿음으로 순종하며 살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